예, 안녕하세요. 진주 남가람 부동산 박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진주시 옥봉동 아주 오래된 목조주택 예, 되겠습니다. 예, 이쪽 대림아파트 들어가는 입구 라인이죠. 예, 중간중간에 새 건물들도 있고 어, 노후화된 건물들도 많습니다. 예, 들어가기 전에 subscribe 구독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예, 우측에 여기 파란색 포터 서 있는 저 우리 집이 되겠죠. 이 집이죠. 예. 위치가 좋습니다. 예, 도시가스 설치 다 되어 있고요. 뭐 괜찮습니다. 볕이 좋고요.
계십니까?
예. 약간 높다란한 지점에 앉혀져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. 예. 도시가스 다 설치되어 있고 바깥에 화장실 창고 다 되어 있고, 예. 집은 뭐 솔직한 얘기지만은 우리 뭐 보시다시피 뭐 딱히 그렇게 뭐, 뭐 오래된 집이라 보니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죠.
계십니까?
<laughs> 예.
안녕하십니까? 예.
뭐 생각하시기 나름이겠지만 뭐 예.
저는 이제 좀 찍어다가 올려놓으면은 좀 쓰시는 분들은 또 연락 오거든요. 예. 잠깐 카드 메시지 예, 예, 예.
자, 한번 천천히 한번 봐보십시오. 땅이 큽니다. 오십다섯 평, 백팔십이 제곱미터. 예. 가치가 있죠. 건물 자체는 뭐 솔직히 뭐 육안으로 보시다시피 좀 험합니다. 아, 예, 예. 뭐 딱 안방이나 뭐 작은 방이나 주방이나 쓸 곳만 깨끗하게 청소해 가지고 사용하시는 듯 합니다. 예, 이해를 해 주십시오. 오늘 뭐 요 집 내어놓은 가격도 나중에 뭐 제가 이야기해 드리겠지만은 깜짝 놀랄 만한 가격입니다.
땅이 뭐 커서 신, 신축할 사람들은 또 사갖고 신축하면 되고, 예, 뭐 또 리모델링 해가 쓸 사람 쓰면 되고, 뭐 이 상태로 또 사용하실 분들은
예. 집이 뭐 좀 험하다 해서 뭐
그러니까 말입니다. 예.
시청 그만하시고 나가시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봐보시면은 오히려 이런 곳에서 좋은 또 뭐 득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생길 수 있을 겁니다.
예. 예. 그래, 뭐, 우선은 내는 금액이 좀 작으니까 매입해가지고 새 건물 저런 식으로 지어도 되고요.
예, 한번 봐보십시오. 천천히. 예, 건물만 보지 말고 땅도 함께 같이 한번 생각을 해가지고 봐보십시오.
솔직히 땅이 다섯, 오십다섯 평 아닙니까?
예, 땅 모양새도 참
사러 갔디라.
이 앞집을.
좋습니다.
예.
아,
현재 이 땅 공시지가 한 평당 백육십만 원 책정되어 있습니다.
예. 근데, 어, 그런데 앞집에서 뭐 어떻게 얘기가 안 된 겁니까?
예, 세금 납부하는 공시지가. 예. 자,
아,
관계는 뭐
어,
이건 오십이 평 같으면은 한
아들 해놨는데
아, 예.
팔천 몇백만 원 될 겁니다. 예.
아, 아, 그 팔 마음 있으시던가요?
도시가스 다 되죠. 예. 마당 좋죠. 예.
이게 이제 아들한테 물어봐야 된다 이게.
예.
어, 본인 용도에 맞으시면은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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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들이 근데 공무원 한다는데 아무
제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까지 최선 다해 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,
예.
직접 전화 안 해봤는데 그 뭐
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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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만날 수는 있네요.
아들이 그 그때
예,
도로가 주차하기 좋고 뭐 이런
어?
예.
그 말라 팔아야 돼요.
땅, 집 찾기가 또 쉽지도 않을
<laughs>
도망가면
겁니다. 예, 오늘 내놓은 가격 땅 공시지가에도 못 미치는 매매가
어, 자, 뭐, 굳이 뭐, 앞집 안 해도 뭐, 여, 뭐, 오십다섯 평인데, 여다가 뭐, 새로 지어도 안 되겠습니까?
근데
칠천오백만 원
예.
오십다섯 평, 여 앞집이 서른여섯, 여, 여섯
되겠습니다. 예. 문의 주시면은 최선
아유,
평이에요.
다해 드리겠습니다.
그래 놓으면 멋지지.
그, 그래야 나, 그,
예, 예, 예,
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
뭐,
예, 예,
복 많이
못하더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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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 예.
에.